아따아따는 일본의 육아 만화로 원제는 엄마는 뽀요뽀요 사우루스 사랑해입니다. 원작 만화는 작가 아오누마 다카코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실화이며 1993년부터 1995년까지 4권짜리 단행본 만화로 연재되었습니다. 스토리는 엄마와 아빠, 4살짜리 영웅이와 2살 담비로 이루어진 4명의 가족들에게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 많은 공감을 선사하였으며 지극히 현실적인 스토리로 아이 낳기가 두렵다는 이야기도 상당했습니다. 한국에는 1997년 투니버스를 통해 수입되어 한국어 더빙의 레전드를 찍은 작품으로 거론됩니다. 일본 대중문화 개방 이전 수입작이기 때문에 한국식 localizing이 가해졌는데 이질감이 거의 없을 만큼 잘 돼서 나온 게 특징이며 정미숙 성우의 담비 떼쓰는 연기는 지금도 회자되는 백미 중에 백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는 일본어 가리고 한국어를 넣는 CG 처리의 질이 좀 떨어져 배경이랑 글자가 따로 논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90년대에 태어난 어린이들이 현재는 많은 어른이 되어서 다시금 담비의 목소리를 그리워하며 찾는 명작 애니메이션. 우리가 그리워했던 담비의 명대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엄마, 담비 쭈쭈바 갖다 줘!